성준아, 다시 해봐.
엄마, 아야, 아니고,
어, 어.
다시 다시. 이제 이빨 닦아야지 이제.
성준아, 다시 한번 말해봐.
그만하고 이빨, 이빨 닦아야지. 그만하고.
음,
야, 주하나.
뭐야?
이것 좀 들어봐. 이것 좀 잡아봐, 주하나.
예?
바지 벗기게.
어디요?
어, 거기 잡아.
짱구야 해야지.
짱구야.
어,
짱구야.
장구야.
강남스타일?
짱구야.
장구야.
갈라, 갈라사 노래 들어줘.
오, 인식했어.
짱구야, 갈라사이 노래 들어줘.
이거 아니야, 우리 목소리.
싸이의 강남스타일을 추천해주세요.
오, 오, 인식했다.
이 저쪽에 가, 저쪽으로 가, 저쪽, 저기, 저기.
껐어.
여기 소, 소리 크면 여기 바닥에서 하면 할아버지 나한테 혼나. 저쪽으로 가, 저 쿠션. 어. 그래, 거기서.
거기서 해.
그렇지.
아이고.
어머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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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무서워. 상준아, 뭐 하는 거야?
어!
아이고. 신나셨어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 아저씨 왜 쳐요?
어!
여기 뭐라 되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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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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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했다.
어이구. 콩했다.
괜찮아. 약하게 했어.